The fuck? No, no one fucking told me.
Oh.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합니다.
What the fuck is that? What was that? <laughs>
Oh, she was slick. Show me your arms. Oh. Oh, she's losing it.
Yeah, nah, I'm definitely.
Run, motherfucker! Oh! The fuck? Oh, what?
Oh, hell no! Hell no! That's some um Stranger Things monster.
This is madness, mate.
이것은
Sweet Home.
What? Are they like demons possessing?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다시 한번 불고 있는 영화 기생충 열풍과 K드라마 스위트홈 전세계 인기 열풍을 분석한 기사가 나와서 소개하고 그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상을 휩쓴 지 이제 일 년이 거의 되어가고 있고 한때 일본에서 짜파구리 열풍이 불 정도로 뜨거웠었는데 다시 한번 영화 기생충의 열풍이 불고 있다는 기사가 올라와 소개합니다. 일본의 넷플릭스를 흔드는 한국 작품 기생충에서 사랑의 불시착까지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 반지하의 가족이 일본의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자마자 스트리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개봉 사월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의 랭킹 차트를 제공하고 있는 플릭스패트롤이 사 일 밝혔습니다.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기생충은 사월 연속으로 영화 부분 랭킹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기생충은 지난 일 일 일본 오티티 한정으로 넷플릭스에 공개되었습니다. 또한 일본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제칠십이 회 칸 국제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사관왕을 차지했던 기생충은 송강호 가족의 장남 기우가 고액 과외교사 면접 때문에 이성균의 집에 발을 들여놓으며 시작한 두 가족의 만남이 수습할 수 없는 사건으로 발전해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기생충뿐만 아니라 한국 드라마 스위트홈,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스도 일본 넷플릭스의 탑텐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사랑의 불시착은 일본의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이후 일 년 내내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현빈과 손예진이 교제를 인정한 것으로 그 인기가 재현되고 선두를 탈환했습니다.
다음은 한국산 크리처 드라마 스위트홈을 분석한 일본 기사입니다. 한국산 공포 스위트홈은 왜 인기가 있을까? 지난해 넷플릭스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작품은 사랑의 불시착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태원 클라스도 사회현상이 될 정도로 인기를 얻고 그에 따라 현재는 스위트홈이 국내 종합 탑텐에 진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이 기폭제가 되어 이제 종합순위에 항상 한국 드라마가 랭크인하고 있을 정도로 한류 열풍의 지속, 또 다른 작품이 지난해 십이월 오일부터 서비스 개시되어 탑텐에 진입하고 있는 작품이 바로 스위트홈입니다. 왜 이 K드라마 크리처물이 국내 탑텐에 랭크인 되었을까? 기존 한국 드라마의 이미지는 로맨스이었습니다. 아마도 제일 차 한류 붐을 일으킨 겨울연가나 지금 붐을 이끈 사랑의 불시착도 일본에서 히트하는 작품은 로맨스 장르의 것이 눈에 띄고 그렇기 때문에 연애물에 관심 없는 레이어는 조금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전부터 한국 드라마는 연애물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의 것이 제작되어 왔습니다. 최근 들어 특히 넷플릭스를 비롯한 오티티 서비스에 전달되기 시작해서 더 많은 한국 작품이 더 많은 사람의 눈을 멈추게 하고 있으며 한국 드라마의 문턱이 낮아졌습니다. 이태원 클라스와 스위트홈은 조금은 로맨스를 벗어난 작품입니다. 계층에 맞는 한국 드라마 전체가 더 넓은 층의 지지를 얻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흐름에서도 이색적인 것이 드라마 스위트홈. 여하튼 이 드라마는 호러 작품, 그로테스크한 묘사도 강하고 피가 이렇게 난자해도 될까라고 할 정도로 생각을 어수선하게 합니다. 공포라는 것만으로 협소한 선택 장르인데 왜 여기까지 높은 인기를 유지할 수 있는가? 그것은 앞서 언급했듯이 많은 시청자들이 완성도 높은 드라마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장르를 불문하고 한국 작품에 일종의 신뢰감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리고 스위트홈은 그렇게 믿어보고 시작하는 시청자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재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K드라마에는 반드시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발견됩니다. 멋있는 것은 각본과 옮기는 방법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캐릭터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미스트나 새벽의 저주처럼 몬스터 패닉계 작품은 결국 낯선 사람과 함께 어딘가에 갇혀서 농성하게 됩니다. 그럴 때 주로 들어가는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이 스위트홈에는 그 캐릭터들이 남김없이 등장합니다. 소극적인 자세의 주인공, 만능으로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강한 아저씨, 무서운 이미지의 야쿠자, 사이코패스, 열렬한 기독교 신자, 자위대원, 전투력 발군의 미인, 가난한 사람을 멸시하는 아줌마, 찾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그런 상투적인 형식의 캐릭터가 조금 전형에서 벗어난 활약을 하는 것도, 예를 들어 얼굴에 화상 흉터가 있는 야쿠자 오빠가 첫 등장에 사람을 고문하고 있는 것이지만 그가 사실 후반에 가면 실은 굉장히 좋은 놈임을 깨닫고, 기독교 신자는 이런 사태에 빠지면 요주의 위험인물 경향인데 칼을 잘 다루는 영웅이 되거나 개성이 없어 보이는 각 인물의 개성이 잘 드러나옵니다. 캐릭터를 세우는 방법뿐만 아니라 그 활용 방법도 매우 뛰어난 드라마인 것입니다. 막대한 예산과 높은 기술로 만들어진 압도적인 퀄리티의 씨지. 아무리 이야기가 재미있고 등장인물이 매력적이라도 역시 괴물계의 작품이라면 시각적으로 씨지의 퀄리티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엉터리라면 단번에 저렴한 분위기가 되어 인기는 식어버립니다. 그런데 그건 역시 한국산 씨지 기술은 헐리우드를 뺨치는 최고라고 말해도 좋을 것입니다. 아주 무섭고 살육묘사가 정교합니다. 제작비는 일 회당 약 삼십억 원, 일본 엔으로 환산하면 약 이억 팔천오백만 엔입니다. 일 화당 이 막대한 예산과 업계 최고의 기술을 더한다면 최고의 퀄리티가 나옵니다. 그리고 본작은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시각정보가 완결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영상 표현이 뛰어납니다. 몬스터 조형도 각각 개성이 있고 무엇보다 원래는 인간이었다라는 설정을 제대로 살린 비주얼들이 흥미롭습니다. 머리가 없고 눈이 머리만큼 커지거나 팔이 굉장히 늘어나거나 또 사시사철 단백질밖에 머릿속에 없었던 보디빌더를 괴물화한 괴물도 등장합니다. 이렇게 생존의 신체적 특징이 그대로 몬스터의 특징이 있다는 것을 포함하여 시각적으로 의미 있음이 매우 좋습니다. 시즌 일은 총 십 화, 최종화는 충격에 충격을 줄 수 있도록 전개되고 있으며 이미 시즌 투가 기다려집니다. 이 기사의 일본 댓글 반응입니다. 한국 드라마는 매회 두근두근합니다. 살아있다도 목격자도 스위트홈과 같은 아파트를 무대로 하고 있지만 유명, 무명에 관계없이 배우들의 연기가 훌륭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관객을 의식해 만드는 방법에 끌려 있으며 스토리도 타협이 없습니다. 이렇게 퀄리티가 높은 영상은 드라마로는 아깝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일본에서는 혐한의 의견을 보이고 한국을 얕잡아 보고 있는 사람이 많은 인상이지만 일에 삼억 엔을 들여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어느새인지 빨리 알아차리는 편이 좋을지도. 영화 등은 오래전에 한국의 독창성에 뒤진 감이 있고 드라마 등도 이미 일본의 위 같다. 일본인도 한국의 부지런함을 본받지 않으면 문화에서도 질지 모른다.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보다 일본의 것들은 미지근하군요. 그것은 일본의 규제 때문에 이전보다 잔인한 장면을 쓸 수 없게 되어 있으니까 평소 서양과 한국의 영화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서스펜스, 미스터리 장르라면 특히 일본도 이런 것이 있었으면 하고 느낍니다. 대개 범인이 도망갈 때 안전벨트를 하고 운전을 하거나 지금의 일본 드라마는 현실성이 없습니다. 이 드라마가 인기라니 처음 들었어요 하는 사람도 물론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 주위에서 상당한 화제입니다 라고 말하는 걸까요? 취미나 주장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정보를 기탄 없이 가르쳐주는 친구 지인이 있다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오랜만에 단숨에 본 드라마였어. 조마조마 두근두근 하면서 눈물. 지금의 일본 드라마보다 배우도 각본도 질이 높은 것 같은 생각이 드는구나. 더블유디와 기생수가 섞인 느낌이 여러가지 포함하여 있긴 있었지만 재미있었다. 현실과 동떨어진 작품은 돈 들여 만들지 않으면 자주 보는 좀비화한 인간에게 있는 여러가지 혈관, 상처 등이 어색해 보이지만 스위트홈은 적어도 저렴한 느낌이 그다지 없고 도시의 폐허만으로도 볼만했다. 일본은 예산 때문에 좀비들이 습격하는 장면이 적기 때문에 일본 테레비의 드라마는 재미없다. 인기 있다니 처음 들었어요. 선동기사는 안 돼. 한국 드라마인데 자위대원이 나오나요? 워낙 만화를 좋아하는 일본 문화에서 괴수영화나 크리처물 인기는 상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퀄리티를 가지지 않으면 크리처물로 일본 시장에서 성공하긴 힘듭니다. K웹툰 기반으로 한 K드라마 스위트홈의 초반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물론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K좀비물 킹덤과 비슷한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분석을 너무 좋아하는 일본 언론이 이번에는 스위트홈을 분석하고 있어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댓글 반응을 보면 이젠 한국 드라마 수준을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요즘 일본을 보면 손흥민 인정, BTS 인정, K영화, K드라마 인정, 갑자기 코리아를 인정하는 것을 일본 언론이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각자의 생각이겠지만 어쨌든 기분 나쁜 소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